사랑으로 하나 되는 세상. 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하바 유치원 두이반 임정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하바 유치원 두이반 전윤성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6월 16일 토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홍수 인사
친절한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친절이라
넘어진 친구를 일으켜주는 따뜻한 마음. 친절은 반갑게 인사하는 거예요. 친절은 길을 비춰주는 거예요. 아기 오리들 먼저 꽃들에게 시원한 물을 주는 거예요. 친절은 힘내라고 응원을 하는 거예요. 달팽이도 힘내.
달팽이도
우리 모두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리 아나운서 친구는 친절하게 인사를 나눈 경험이 있나요?
저는 공원에서 이모를 만나면 안녕하세요 인사를 합니다.
아, 다른 이모를 만나면 안녕하세요 하고 반갑게 인사하는군요.
저는 친구들한테 잘 놀아라고 했어요.
아, 친구들에게 잘 놀아, 재밌게 놀아 하고 인사를 했군요. 는 누군가에게 친절하게 힘내라고 응원한 경험이 있나요? 저는
저는 태권도에서 뛰어달리기 할 때 A팀 이겨라 응원을 합니다.
아, 태권도에서 달리기 할 때 우리 팀이 아니라도 A팀 이겨라 하고 그렇게 친절하게 응원하는 모습도 참 멋지군요.
네.
실천할 수 있는 친절은 무엇이 있을까? 첫째,
첫째, 선생님을 만나면 인사를 합니다. 둘째,
둘째,
엘리베이터에서 타는 사람을 기다려줍니다.
셋째,
넘어진 친구를 일으켜줍니다.
네, 엘리베이터에서 타는 사람 기다려주고 또 넘어진 친구 일으켜주고 정훈아 선생님 만나면 인사하는 멋진 친구도 진짜 친절한 친구지요. 우리 정훈이도 더 친절한 어린이가 되기 바랄게요.
동생이랑 같이 놀아줘요.
어, 동생과 놀아주는 것도 친절 맞아요.
할머니, 할아버지께 마사지를 해줘요.
아, 할머니, 할아버지께도 그런 친절을 베푸며, 아유, 우리 손자가 이렇게 마사지 해주니 진짜 진짜 시원하구나 하고 더 행복해지겠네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전윤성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친구들 안녕. 잘해주었어요. 자, 우리 윤석이 진짜 씩씩하게 했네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임정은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정훈이도 네, 씩씩하게 잘해주었습니다.